안녕, 뚜뚜실입니다. 오늘은 스토어팜이 아니라 쿠팡에서 구매해주신 우수진님 10만원어치 왕푸짐한 랜덤박스고요. 2.5배에서 25만원어치 들어가게 되고 골고루 원하셨고 소봉투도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들어가 있고 하나씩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랩핑지가 정말 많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랩핑지 하나씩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랩핑지로는 여거 간식 토미 랩핑지 한 세트, 밴드부 두부 랩핑지 한 세트, 한 세트당 50장씩이고요. 앵꼬님 도안 밴드부 랩핑지도 한 세트, 그리고 까미로들도 한 세트씩 넣어봤어요. 딸기 까미로 한 세트, 누드 까미로 한 세트, 아몬드 까미로, 쿠키앤크림 까미로, 이렇게 해서 까미로들이 4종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요청하셨던 소봉투도 5만원 2세트, 요건 선물로 넣어드렸어요. 만원 2세트, 5,000원 2세트, 1,000원 2세트 해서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으로 떡메모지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뽀드고, 열한 뽀드 떡메모지 한 권, 열한 뽀드, 열한 뽀드, 열한 뽀드, 열한 뽀드. 요 뽀드는 제 최애입니다. <laughs> 너무 귀여워요. 그 다음으로 내 마음이 지지 않아 떡메모지 한 권이랑, 이거는 저금통 B, 열한 베어도 한 권, 열한 누드 몇 배로, 그리고 이거 여름매미, 가을매미, 학교매미 한 세트씩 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계속해서 이거는 달달한 두부 팝콘 떡메모지 한 권이랑 젖소우유 두부 떡메모지 한 권, 가을 두부 편지지, 도토리 두부, 이거는 우주여행 두부, 인싸 두부 떡메모지, 마지막으로 카메라 두부 떡메모지까지 해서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 인스로는 이런 용궁? 용궁 여운향 인스였나? 어쨌든 이런 인스 한 세트랑 이런 밴드부 인스, 직업 시리즈 인스, 이런 B 이거 6장 들어있고요. 이거는 거의 덤식으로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여운향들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런 여운향 인스 한 세트, 이런 여운향, 전래동화 여운향 인스, 이런 귀족 시리즈 인스였나? 이거 동물 시리즈 여운향 인스 한 세트랑 이거 뽀도, 이런 꼬냉이, 요런 인스, 요런 인스, 요런 인스, 이런 두부들 인스, 하트 두부, 멕시코 두부, 우체부 두부, 이거 텃밭 두부, 고양이 두부, 해변가 두부, 이거는 원시인 두부랑 열대과일 두부까지 해서 인스들이 정말 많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계속해서 도무송이 들어가게 되는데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아, 인스가 아직 안 끝났네요. 이거는 두부 옷 입히기까지 해서 인스가 끝이고, 그 다음 열한 여운양 도무송 한 세트, 열한 여운양 도무송 한 세트, 그리고 약간 두부 슬레이트 도무송? 아, 두부 영화관 도무송이었나? 이름이 <laughs> 헷갈려서. 그리고 약간 돈 시리즈는 좋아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두 세트씩 구성에 넣어보았어요. 이렇게 하면 안 세워지니까 이렇게 세워줄게요. 5만원, 만원, 5천원, 1,000원, 500원, 50원. 계속 재난 문자가 와서 끊기는데 <laughs> 100원 두 세트, 10원 두 세트, 그리고 이거는 군인 메모리, 이거는 특전사 곰, 이거 드럼 곰, 기타 토끼, 이거 마이크 곰, 이거 건반 토끼에서 들어가게 되고, 이렇게 좀 한쪽으로 치우고 왔고 계속해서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매미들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거 매미볼 시리즈들 한 세트씩, 그리고 이거 컵라면 시리즈도 한 세트씩 해서 들어가게 되고, 자세한 도안은 네이버 토실문구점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이쁜 아이들이에요. 시리즈끼리 모으면 좋은 아이들. 불량식품 시리즈도 3종 넣어주었고, 여기에 계속해서 까미들이 들어가요. 이거는 그 호이님 출처, 이거 반디 출처일 거고, 이거 제 출처들. 까미로들도 제가 양도받은 아이들인데 이것도 한 세트씩. 그리고 이거는 파스타. 제가 또 파스타에 빠졌어가지고 파스타 시리즈 3종을 모아왔습니다. 이것도 개별 구매도 가능하시고 랜덤 박스에도 넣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로비어들 들어가는데, 로비어 전에 수수부터 조금 넣어주고 3세트밖에 없어서 그다음 여기다 로비어를 소개해드릴게요. 로비어 소개해보자면 이런 로비어들도 제가 다 양도받은 아이들이에요. 제가 로비어를 넣어보려고 했는데 너무 도판이 힘드네요. <laughs> 그래서 다 양도를 받았고, 정말 귀여운 로비어들이 이 정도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까지 해서 구성은 끝이 났고, 25만원어치 구성을 한번 해보았고요. 그래서 여기에 영수증, 아이스크림 패키지, 먹거리들도 들어가게 되고, 이거를 이렇게 얘다 놔줄게요. 그리고 제가 택배 선물로 옛날 옛날에 준비했던 이거 베어 떡메믹스 팩이에요. 다 베어 떡메모지로만 되어 있는 팩인데 이렇게 3개 한 100, 150장 그 정도 들어갈 건데 이것도 선물로 넣어드리겠습니다. 이거 사용하시거나 선물하실 때 쓰시라고 넣어드릴 거고요. 이거를 어디에 좀 낼지 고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정리해주고 오니까 깔끔해졌더라고요. 그래서 다행이었고, 그리고 제가 추가로 한 2만 얼마? 그 정도 선물 넣어드렸는데 소봉투를 16,000원어치인데 제가 요거를 계산을 한 거예요. 그래서 16,000원어치 여기다 더 더해져가지고 이 정도로 많이 넣어드렸습니다. 이거 다 선물이거든요. 저는 못 들어간 수수들. 앨리스 수수 한 세트랑 이거는 신데렐라 수수, 인어공주, 그리고 이거 매미 시리즈도 한 세트씩 해서 8종류가 들어갈 거예요, 아마. 제가 또 비즈 만들기 요즘 또 하고 있어가지고 이것도 제가 비즈로 만든 아이입니다. 이쁘죠? 이렇게. 그리고 B들이 안 들어갔길래 B도 시리즈로 해가지고 넣었는데 B 제가 가지고 있는 거 한 세트씩은 넣은 것 같아요. 이번에 신상이 아니라 재발주도 많이 했고 신상도 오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새로운 물품들이 또 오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이렇게까지 해서 선물이 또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으로 제가 풀테이프를 한번 이쁘게 포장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포장을 해봤어요. 너무 이쁘게 포장이 잘 됐죠? 여기 풀테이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거 마지막 주인공이신 이거 실 스티커 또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구매해주신 물품 소개는 모두 끝이 났고 여기에 과자랑 디테까지 해서 들어가게 되는데 야 디테로 한 통 넣어줄 거고 과자도 맛있는 추억의 먹거리로 해서 감자칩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구매해주신 물품 소개는 모두 끝이 났고 구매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 참고하시고 와주시면 감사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